친구들 안녕, 한준TV의 한준이에요. 오늘은 헬로카봇의 스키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 가지러 가볼까요? 팡! 짠! 한준이가 이렇게 스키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스키드는 파랑색 바디에 하얀색 이 다리를 가지고 있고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짜잔. 친구들, 그러면 한준이가 이 스키드를 로봇 모드에서 vehicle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한번 다리를 껴주고, 그 다음에 다리를 껴준 다음에 여기 이 뒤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닫아줘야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다리 안쪽에 보면 여기 바퀴 부분이 있어요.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측면으로 가져와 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리고 앞에 있는 이 경찰차 유리창을 돌려준 다음에 앞부분을 닫아주고 어깨를 이렇게 살짝 줄여주고 슝 다리를 접어서 이 홈에 맞춰서 껴주고, 그 다음에 팔을 위로 올려주면 짜잔! 이렇게 해서 스키드의 vehicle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. 오, 붕, 붕, 붕. 경찰차의 형태네요. 그리고 여기 폴리스라고 써져 있어요. 오. 좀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니까 뭐 만족합니다. 자, 친구들, 그러면 이제 이 스키드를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다리를 이렇게 쭉 펼쳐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발을 만들어주고, 이렇게 다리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분리시켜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이 바퀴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어깨 부분을 반으로 나눠서 팔을 내려주고 여기 어깨 부분을 이렇게 늘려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. 자, 이렇게 돌려주면 이제 팔이 완성이 됐죠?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유리창만 이렇게 가슴으로 돌려주면은 짜잔! 이렇게 해서 스키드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. 오. 오늘은 한준이가 헬로카봇의 스키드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그럼 한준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친구들 안녕! 오!